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잠언을 통하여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 뵙게 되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함께 오늘 보실 말씀은 잠언 이십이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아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여름에 수련회를 가면 수련원 건물 옆에 있는 가로등불에 수많은 날벌레와 나방들이 가로등과 사투를 벌이며 죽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는 어둡고 한적한 도로를 운전하다 보면 산 짐승들이 차량 불빛을 보고 차도로 뛰어드는 위험한 일을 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을 보면서 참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죠. 왜 저렇게 죽음을 자초할까? 왜 저렇게 죽을 일에 뛰어드는가? 안타까워 보이기도 하고 미련하고 어리석어 보이기도 하지만 동물들의 어떤 본능적인 부분과 더 관련이 있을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입니다. 사람은 재앙의 일에 본능적으로 뛰어들거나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리석게도 재앙의 일을 붙잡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거기에 손잡으면 손해보는데, 망하는데, 죽는데, 병드는데, 큰일 나는데, 끝까지 그 재앙의 일을 붙잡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모든 자녀들이 주 안에 다 잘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려고 하면 재앙을 재앙으로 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재앙을 숨어 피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이 분별의 지혜가 우리의 인생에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재앙을 숨어 피하는 일만 잘하여도 우리는 형통의 삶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은 잘못된 일을 잘 분별하셔서 지혜롭고 형통한 삶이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읽으신 이 말씀 한 구절이 여러분의 인생에 만날 재앙의 일을 피해갈 수 있게 해주는 백신이 되고 또 지혜가 되고 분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모든 가족이 예수를 잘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는 가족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혈연 가족은 각자 따로 떨어져 있는 객체가 아닙니다. 함께 연결된 한 몸뚱아리와 같습니다. 남편이 얄밉다고 남편이 아픈 것을 아내가 즐거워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아내의 고통은 남편의 고통이고 또한 자녀들의 고통이 되는 것입니다.
부모가 나만 잘 된다고 마음 편한 것이 아닙니다. 가족 모두가 평안해야 진정한 평안이 유지되는 것입니다. 혹여 자녀의 삶에 문제가 생기면 곧 부모에게도 큰 충격과 슬픔이 되는 것입니다. 부모의 아픔이 또한 자녀의 아픔이 되고 자녀의 눈물이 부모의 눈물이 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재앙의 일들을 만날 만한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한 사람 예수 믿어서 나 한 사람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고 안전함을 얻는다. 이것으로 끝날 수 있지가 않다는 사실입니다. 나만 아니라 우리 모든 가족, 남편, 아내, 부모, 자녀, 우리 모두가 다 예수 믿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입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때의 진정한 평안이 있고 그때의 진정한 형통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재앙의 일들을 만날 만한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십일 세기 과학으로 세운 건물이 무너지고 또 다리가 끊어지고 비행기가 떨어지고 기차가 탈선하고 배가 침몰합니다. 불가항력적으로 일어나는 주변의 일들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도우셔야 하고 하나님이 보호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서울 서초구 서초동에는 대한민국 업계 매출액 일 위를 달리는 초호화 백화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백화점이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 오후 다섯 시 사십칠 분경에 무너져 내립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아시는 삼풍백화점 사고입니다. 저희 사모의 아주 친한 친구분이 당시에 그 삼풍백화점에서 근무를 했었다고 합니다. 감사하게도 그 전날까지 근무하였는데 무너진 당일날이 유일한 휴무날이었다라는 것이죠. 재앙을 피하게 된 것입니다. 정말 기적적인 일이죠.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아침 알카에다의 사주를 받은 테러범이 보잉 칠육칠 기 두 대를 납치하여서 오전 여덟 시 사십육 분에 세계무역센터 북쪽 건물, 또 오전 아홉 시 삼 분에 남쪽 건물을 충돌시킵니다. 전 세계 중에서도 강국인 미국, 그리고 또 미국의 가장 중심지인 뉴욕에서, 또한 뉴욕에서도 또 가장 중심이 되는 세계무역센터가 테러로 인해서 무너져 내려버린 것입니다. 전 세계에 충격을 안겨준 정말 큰 사건이었습니다. 당시 그 세계무역센터의 수석 부총재로 있었던 분이 우리 한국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을 잘 믿는 믿음의 장로님이셨습니다. 이희돈 장로님은 그날 그 건물 백십 층에서 열 시에 회의가 있었다고 합니다. 워싱턴 디씨에서 비행기를 타기 전에 커피를 먹으려고 했는데 줄이 너무 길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먹지 않던 딸기 스무디를 시켜서 먹었는데요. 뉴욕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배탈이 나서 화장실에 가게 되었고 예정보다 이동 시간이 삼십 분이나 늦어지는 상황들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할 수 없이 이희돈 장로님은 그 회의를 취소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일은 재앙을 피하는 일이 되어졌습니다. 지난 사월 팔일에는 우리 교회에 코로나 관련한 잘못된 문자가 이 지역에서 우리도 모르게 돌았습니다. 우리는 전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중에 한 집사님께서 그 일을 막아주시고 잘못된 문자를 다시 바로 잡도록 처리해 주셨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민감한 이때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가 잘못된 오해를 받을 만한 모든 일에서 우리 교회를 보호하여 주신 것입니다. 지난해 가운데에는 여러 성도님들께서 건강에 어려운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들이 계속되었었지요. 어찌 생각하면 우리 마음에 그런 근심도 들어옵니다. 왜 이렇게 성도님들 가운데 어려운 일들이 생기는 것일까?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을 다시 정리하고 생각해 보면 모르고 지나갔으면 내 안에 큰 병을 키우고 또 그것이 생명에 큰 위험을 줄 만한 많은 위태로운 상황이 전개될 만한 모든 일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미리 발견하게 하시고 피할 길을 주셨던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로 보호를 받고 재앙의 큰 위험을 피하게 하여 주신 것입니다. 또한 깊은 병으로 생명에 큰 위험을 가지신 분들도 기도로서 다시 그 생명을 연장하여 주시고 살게 하신 또 일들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내일 일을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좋다고 그것이 우리에게 정말 좋은 일이 될는지는 그건 사실 우리가 알 수 없는 일입니다. 지금 내 생각대로 되지 않았다고 속상하고 힘들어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인생에 정말 안 좋은 일로 끝날 것이라 이것은 우리가 절대 단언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의 일들이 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알 수 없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도록 늘 기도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들의 삶에 앞서 소개한 것과 같이 물리적이고 환경적이고 불가항력적인 일이 아닌 우리의 선택에 달린 재앙의 길도 참 많습니다. 수없이 만나는 많은 사람들, 거래처들, 학교, 직장, 친구, 동료, 그리고 지금 이 시대의 창고라는 감염병의 일들, 그리고 또 많은 교통 상황의 일들, 사고들, 사건들. 그러한 모든 일들 가운데는 특별히 나의 선택이 중요한 실마리가 될 때가 많습니다. 내가 생각하고 계획하는 미래의 모든 선택들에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한 것을 여러분들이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눈앞에 있는 성공을 바라보고 어떠한 방법을 써서든 그거 잡아보려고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옳은 길, 바른 방법을 찾아서 쫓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어떠한 목표를 향하여서 우리의 모든 쌓아 올리는 과정에는 무수한 시간과 힘과 또한 노력과 눈물, 땀이 들어갑니다. 그러나 무너지는 데에는 한순간일 때가 많습니다. 재앙의 일을 우리가 붙잡지 않도록 분별하는 지혜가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도우심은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깨달아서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같이 우리 여러분과 또 여러분들의 가정, 특별히 자녀들을 위해서 또 부모님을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 사람의 아픔은 한 사람의 아픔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아픔이 되고, 한 사람의 근심은 한 사람의 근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근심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안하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길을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따라 사는 믿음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이 시간에 한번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